네, 안녕하세요. 고용과 미래 대표 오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고용과 미래는 일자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구체적으로 만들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그와 관련된 컨텐츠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하는 전문 고용 서비스 기관입니다. 어, 저희가 여러 가지 공간이 있는데 첫째로는 청년들을 위한 공간이 하나 있는데 두드림 스페이스라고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교육도 할 수 있고 또 상담도 할 수 있고 컨설팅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소모임으로 그룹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신한은행에서 공유 공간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에스엔에스 마케팅 교육을 하고 기업 연계 프로젝트를 여기서 실시를 하고 있고요. 또 한 공간은 중장년을 위한 공간입니다. 그 중장년의 생존의 기술 중에 하나가 요리래요. 그래서 이 요리를 잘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것. 이거 요즘 이제 그 푸드 테라피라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실현하는 그런 공간이 유유자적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화상면접실. 특히 이제 화상면접실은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면접이 굉장히 대세인데 이런 거에 부응하는 인천 유일의 무료인 화상면접 공간이 있습니다. 요즘 이제 저희가 청년들을 보고 또 중장년들을 보고 조금 문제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다 근데 바라는 게 어, 나랑 맞은 일을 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어, 그런 거 할 때 어떻게 보면 답이 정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마음속에 있던 그런 것들의 확신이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확신이 필요할 때 저희를 찾으시면 그런 확신의 정답은 못 드리지만 길을 함께 해줄 수는 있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민이 있을 때는 저희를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세상에는 아무리 좋았던 직업도 시간이 지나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를 고정해서 내가 하겠다라는 생각보다, 그리고 모든 걸 만족할 수 있는 직업을 찾는 것보다 내가 두세 가지라도 만들 수 있는 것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런 탐색이 어렵다 그러면 또 저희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가장 큰 강점이 뭐냐고 물어보면 성격이 급합니다. 바로바로 해야 되는 거, 이런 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렇게 일을 했을 때 뭔가 잘 만족하지 않으면 저뿐이 아니고 다들 너무 속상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성보다는 일을 했을 때 뭔가 저희 있던 클라이언트들이 좋아하고, 아, 좋아했을 때 그런 교육생들이 저희 프로그램들을 받고서 굉장히 좋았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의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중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기관은 구직자분들에게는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그래도 일자리를 찾는 데 여러 가지 필요한 교육도 받고 상담도 받고 채용 정보와 관련된 것들을 받으니까 그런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정부는 한계성들이 있는 게 행정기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좀 더 그런 고용 서비스에 관련된 전문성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참의, 창의적이고 참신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고용과 미래는 저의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전문적인 지식과 활동들을 집약해서 고용과 미래를 만들었고요. 또 이 고용과 미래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같이 구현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 우리 사회가 좀 필요한 여러 가지 행복한 일자리를 만들어가는데 저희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점에서 고용과 미래는 저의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저희 고용과 미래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 저희 직원들하고 저를 포함해서 그동안 이쪽 분야의 경력이 합산 칠십 년입니다. 저희 칠십 년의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일자리를 찾는데 또는 고민이 있다 그러면 많은 거를 다 드리지 못해도 조금은 방향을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게 고민되신다면 저희 고용과 미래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